자, 오늘은 바로 피젯스피너 진품을 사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캡틴아메리카 무비입니다. 와우. 자, 어, 이렇게 해보자면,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까보도록 하죠. 이거 잠시만요. 일단 이거 보이시죠? 이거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헛! 개봉 박두! 자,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아이고, 제가 한번 이걸 한번 돌려볼 건데요. 해보도록 하죠. 헛! 돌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와우. 잘 돌아가네요. 언제, 언제까지 돌아갈까? 오, 오래 돌아가네요. 음, 그나마 난 진품? 잘 샀죠? 그나마 잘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이게 많이 돌아가더라고요. 처음에 가-, 봤을 때는 잘 안 돌아가는 것 같았어요. 근데 잘 돌아가더라고요. 오, 정말 신기합니다. 오, 요즘에는 제가 갑자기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죠? 치-, 오늘 칠월 칠일인데 비가 장난 아니게 와요. 와, 완전 소란하네. 와, 정말 비 오는 소리가 아주 그냥 죽여줘요. 와, 오, 진짜 이거 꼭 사보세요. 이거 느낌이 아주 장난 아니에요. 짱 좋아요, 이거. 어, 이게 아주 얇거든요. 그리고 이거 돌아가는, 오, 이렇게 돌아가는 거. 오, 잘 돌아가죠? 그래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돼요. 아니면 하면 잘 되거든요. 이게 한번 이거 사면 여기에 보관 잘 안 해놓으면 이게 다 녹슬고 그 기어가 다 빠져서 기름이 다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차피 사봤자 이건 오래돼도 오래되면 이건 다 고장나게 돼 있는 제품이에요. 녹슬어가지고 안 돌아가거나. 그래도 저는 끝까지 여기에 보관해 놓을 겁니다.
이렇게 보관해 놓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보관해 놓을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보면 뭐 있구나. 보면 주의사항이라고 써있는데 주의사항이라고 좀 써있어요. 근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죠. 그것이 첫 번째 주의사항은 경고 십삼 회 미만 어린이는 사용할 수 없게 되어 있는데요. 저 열 살입니다. <laughs> 그리고 작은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대요. <coughs> 그 다음에 경고 입에 넣지 말 것, 식용 금지, 먹였을 경우 바로 토해내게 하시고 전문의의 진찰 받으십시오. 경고, 화기로부터 멀리하십시오. 경고, 사람 및 동물의 향이 던지지 마십시오. 직사광선을 피하십시오. 무단으로 복개 분해 금합니다. 자, 이렇게 진품은 분리하면 언제 제 동생 아는 황인찬 얘가 있어요. 걔가 이거 이런 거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걸 레인보우 칼, 칼무창 그걸로 막, 막 굴렸다가 이거 깨, 버스트 피니시대처럼 분해된 적이 있는데 그날부터 안 돌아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도 안 돌아갔어요. 자, 그래서 이건 꼭, 이건 꼭 정해야, 이건 꼭 지켜야 되는 일이에요. 그리고 품질 경험 및 공산품 안전관리에 의한 소실 표시, 품명 꼼지락 스피너 캣팀이고요. 사용 연령은 십사 세 이상이고 개질은 에이비에스 피피 베어링이고요. 제조국은 중국입니다. 제조사명 어, 이건 일단 넘어가고요. 씨비 오육삼 이육이구 다시 칠공공사, 제조년 월일 이천십육, 아, 이천십칠 년 오월, 수입 판매원 신광사, 판매부 구입처, 제조사명 다시 그냥 S, 아, 그냥 이거 읽기 힘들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 캡틴 아메리카 피젯 스피너스 제가 소개해 봤는데 어땠나요? 좀 괜찮았나요, 제품이? 다음에는 이 캡틴 아메리카 대 문구점에서 산 가품 피젯 스피너랑 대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지폐가 있는데요. 가져오도록 하죠.
바로 이 오천 원, 아니, 이 바로 오천 원짜리입니다. 오천 원짜리로 가품 피젯 스피넛을 문방구에서 사는 걸 공개하고, 그 다음 예, 캡틴 아메리카 제품 피젯 스피너랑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땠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내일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피젯 스피너랑 바로 또 가품 피젯 스피너. 와우. 에필로그 있습니다. 오늘의 에필로그는 두두두두 이 돌아가는 시간. 그럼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와, 돌아가는 시간. 오, 잘 돌아가네요. 여기 아메리카 방배! 부! 오, 오, 좋은데? 오, 이거 잘 샀어요, 이거. 아직 탱-, 팽팽해 보이죠? 오이, 오이, 오이.
어디다가 그만이네. 아버지 수학까지 들어가래. 네? 아버지 수학하신다고. 아, 이 비 오는데 애들, 애들 데리고? 피아노 갔어, 이미. 어디로? 동호회 집으로. 어, 니네들이 가는 거야? 어. 그 술 먹다 근데? 우리 이만큼 있는데 내가 내가 잘못 봤나 봐. 이만큼 있는 거야. 다 몸통 갔다 온다고? 비 오는데.
오, 아주 많이 돌아가는데, 어, 제가 일 분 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아직도 그래도 돌아가죠? 네, 여기서 멈췄군요. 여기서 멈췄습니다. 한 이 분 정도 돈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 많이 돌진 않, 않았고요. 예, 그래도 이 캡틴 아메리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캡틴 아메리카는 저의 캡틴 아메리카 비 오는 소리 봐봐. 잘 굴러갑니다. 오늘은 캡틴 아메리카 도는 시간과 만 했는데 약 이 분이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그러면 뿅, 안녕.